안녕하세요. 아이스틱 유튜브의 아이스틱입니다. 제가 오늘 공지를 올린 이유는 제가 며칠을 쉬려고 하는데요. 그동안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정월 대보름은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정월 대보름을 정말로 강원도 여행을 하며 잘 보냈답니다. 그럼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래요. 참! 여러분! 그리고 그린, 펌킨, 브라운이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생겼어요. 더 다른 캐릭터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알렉스는 다음 주 금요일에 돌아옵니다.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참! 그리고 새로운 부품이 저에게 생겼어요. 바로 총이에요. 이렇게 길게 생긴 총과 약간 짧은 총과 또 짧은 총이 있어요. 그럼 안녕!